수도권 토론 시간입니다.
네. 어쨌든 우리 이준석 후보님은 주로는 그런 정부의 앞으로 나아갈 길, 국민의 더 나은 삶 이런 것보다는 그런 신변 잡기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본인의 신변 잡기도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권영국 후보님, 제가 우리 이 얘기 한번 나눠보면 좋겠어요.
네.
저는 권영국 후보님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잘 아잖아요. 아주 오랜 세월 노동인권운동도 하시고 변호사로 정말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 낮은 곳을 살피시고 정말 큰 애 써오신 거 정말 존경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제 민주노동당도 정책을 충분히 국민에게 설명하고 다시 또 인정받는 계기가 되면 좋겠어요.
네네, 그래야 되죠.
그 김문수 후보님 관련해서 전에 한번 논쟁을 심하게 하셨는데 내란이 아니다. 처벌받아야 내란이다. 이런 논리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지금 제가 이제 곧 답변하기 전에 제가 변호사인데 이 대선 후보 토론장에 나와 있는 것 같지 않고 마치 법정에 서 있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유감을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내란죄라는 것은 형법상에 있는 요건이 있는 거죠.
네.
그러나 우리가 헌법상에서 내란 행위라는 것은 그것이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것이 내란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내란죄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내란 행위가 성립하느냐 하는 문제하고는 다른 거죠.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내란이라고 하는 게 폭력적으로 국헌을 문란하거나 국토를 참전하는 그런 행위를 말하잖아요. 군사를 동원해서 병사들을 병력을 동원해서 국회를 진입해서 장악하려고 한 건 명확한 내란 행위입니다. 뭐 판례에도 다 나오잖아요. 김문수 후보님, 이런 얘기 좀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정호영이라는 사람을 그 선대위에 영입하셨더라고요. 근데 이 정호영이라는 사람은 광주 학살의 주책임자 아닙니까? 그걸 몰랐을 것 같지는 않은데 잠깐 답변을 제가 요구하면 해주세요.
제가 한 건 아니고.
또 하나는 전에 전두환 추징법도 반대하셨던 것 같아요. 또 전두환 씨를 예방한 바도 있고요. 또 최근에는 내란 수괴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중의 핵심 측근 윤상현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또 받았다가 내부 분란 때문에 그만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탈당을 하라, 또 제명하거나 이런 말 한마디도 못 하시고 윤 대통령이 탈당을 하면서 김문수 후보 도와서 당선시켜달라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의원들한테 전화해서 김문수 후보 도우라고 지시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 김문수 후보는 내란 세력 그 자체, 그 일원 또는 최소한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 비호 세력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런 의문들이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아바타다. 김문수 후보가 당선이 되면 상왕 윤석열이, 즉 반란수괴가 귀환한다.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근거 없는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제가 그 말씀을 그대로 말씀드리면 우리 이재명 후보야말로 부패, 부정, 비리, 범죄의 우두머리, 바로 그 비판을 벗어날 수가 없고, 그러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이건 다 이 재판에서 나와 있는 거고요. 다 공소장이나 판결문에 나와 있는 거고, 저에 대한 거는 그냥 주장입니다.
네, 충분히 들었습니다. 네. 자, 하나 또 물어볼게요.
네.
우리가 민주당이 군사 쿠데타, 이런 뭐 또는 학살, 고문 이런 반인권 범죄, 국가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배제해서 나치 처벌하는 것처럼 그가 살아있는 한 반드시 처벌하자. 이런 법을 만들었더니 국민이 반대했고 심지어 거부권 행사했거든요. 이런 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실 겁니까?
저는 그러한 취지의 법이라면 당연히 제가 앞장서서 오히려 할 겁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이재명 후보같이 이렇게 많은 재판을 받는 분이 다 자기 재판을 안 받도록 하고, 또 그 재판하는 대법원장까지도 탄핵 특검 청문회 부르는 이런 분이야말로 정계를 영구 은퇴시키도록 법을 발의해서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뭐 입장이 다르더라도 좋은 일을 같이 하는 거는 바람직하죠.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내란 행위에 대해서 지금 구속돼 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저는 뭐 우리 국민들이 그날 밤에 두 눈을 뜨고 똑똑히 봤기 때문에 이건 내란 행위를 부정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이 내란죄로 유죄를 받으면 윤석열 전 대통령 사면하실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맞지 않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아직 재판 이제 시작한 사람을 보고 벌써 사면할 거냐 이런 묻는 그런 질문은 성립하지도 않고 맞지 않는 질문입니다. 오히려 그러면 제가 이제 묻습니다. 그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5가지 지금 재판받는 거 전부 셀프 사면할 겁니까?
<laughs> 그건 이론적으로 불가능하죠. 자, 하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물었는데 윤석열과 단절하겠느냐 끝까지 대답 안 했거든요. 정말로 윤석열과 단절 안 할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탈당해서요. 저하고 단절이 아니라 뭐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본인이 스스로 다 당을 떠나고 스스로 아무렇게 안 하고 있고,
말을 돌리지 마시고 지금도 관계가 있는데 단절할 거냐를 물었습니다.
단절이 아니라 이미 없는데 뭐 단절을 있어야 단절을 하는데 없습니다. 뭐 무슨 관계가 있어야 단절을.
단절을 안 하겠다, 회피하겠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겠습니다.
아니, 단절이라는 거는 누가 관계가 있을 때 단절하는 건데.
네, 이재명 후보의 주도권 토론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어서.